이제 오 장의 연합을 위한 진의 정결이 이제 오 장에 나오죠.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육 페이지, 칠 페이지 맨 윗부분으로 가면은요. 가나안 땅으로 출발을 위해 군대를 계수하고 진의 위치를 정하고 레위인의 계수를, 레위인을 계수하여 직무를 정하고, 민수기 오 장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더 온전한 연합을 위해서 이미 앞서 명령한 율법과 중복되거나 새로운 정결법을 명하고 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거, 거하시기 위해 애굽에서 불러내어 구별한 이스라엘 민족의 진이 거룩하기를 원하셨다. 그와 같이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몸된 교회도 거룩히 구별되기를 원하시고 교회의 지체된 개개의 그리스도인들도 거룩하고 정결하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과 교회 간 연합이나 성도 간, 성도 상호 간, 그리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인 간의 연합은 거룩의 바탕 위에 이루어질 수 있다. 자, 그래서 정결케 되는 법, 정결법을 어, 이제 민수기 오 장에서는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스라엘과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거룩할 이유는 뭐냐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거룩해야 되냐? 거기에 하나님이 거하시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하시니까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맞죠? 교회가 왜 거룩해야 되냐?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하시니까 교회가 거룩해야 돼요. 자, 구원받은 사람은 왜 거룩해야 되냐? 성령이 구원받은 사람 속에 계시기 때문에 거룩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비록 죄를 지을 수 있는 그 습관과 그 죄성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보지 않고 우리의 상태를 보지 않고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거룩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렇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고 성령이 오신 거예요. 맞죠? 그래서 어, 일단은 영적으로 우리를 완전히 거룩하게 만들고 신분상 거룩한 사게, 거룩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성령이 오시고 나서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민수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 보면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육 절에도 보면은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줄 알리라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 중에 거하려고, 이스라엘 중에 거하려고 인도해내셨다. 근데 고린도후서 육 장 육 절에는, 육 장 십육 절에는 내가 저희 가운데 두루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도 거룩히, 거룩하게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진의 정결을 위한 명령은 이제 부정한 자를 진 밖에 격리하고, 그리고 사람 간에 죄가 있으면 배상해야 되고, 그리고 가정에서 아내가 부정한 일을, 짓을, 부정한 것을 했다고 의심을 할 때, 의심이 될 때 어떻게 그것을 가려낼 수 있는가? 뭐 거룩한 물을 만들어서 여인에게 마시게 하고, 마시우게 하고 부정한 여부가 몸에 반응을 나타나게 함으로 의심을 해결한다. 이렇게 이제 어, 방법을 주신 겁니다. 자, 그것 교회 시대에 적용하면 문둥병자가 진 안에 거할 수 없는 것처럼 죄인은 교회 안에 연합될 수 없습니다. 자, 이 말은 구원받은 사람들로, 교회는 구원받은 사람들로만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지 않은 사람은 그냥 나올 수는 있지만 교회의 구성원이 될 수는 없습니다. 맞죠? 자, 여기 팔 페이지 맨 위에 보면, 팔 페이지 맨 위에 교회 안에 그리스도인이 심각한 죄를 범하는 경우 하나님의 거룩을 범하는 죄가 있으므로 교회에서 판단하고 조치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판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고 반복적으로 죄를 짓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앞에 좀 큰 죄를 짓는 사람은 따로 격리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징계를 주잖아요. 징계를 주고 격리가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다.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죄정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징계하셔요. 이 세상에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징계하시죠. 그것은 이, 이 세상과 함께 저, 죄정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냐? 하나님이 마지막 심판하시는 그 심판대에서 구원받지 않은 사람은 심판하셔요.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은 거기에 심판을, 심판대에 가지 않아요. 백보좌 심판대에 안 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심판을 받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리스도인 간의 다툼, 분열, 분노, 떠드는 것, 훼방 등 옛 사람의 기질에서 나오는 죄들은 교회를 더럽히고 연합을 깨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도 간의 분열, 다툼, 그리고 훼방하고 그런 것들은 교회를 깨기 때문에 그런 것이 교회 안에 있지 않도록 우리가 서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고린도 교회는 성도 간의 다툼이 있었죠?
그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 에베소 사 장에도 보면은 사 장 삼십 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그랬어요.